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수고 많으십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반갑습니다. 예. 롯데케미칼이요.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아니, 매수가가 이십삼만 천 원에 오백 주 삼십 퍼센트입니다.
삼십 퍼센트요? 어, 저 이거는 어제 뭐 최근에 조금 다시 또 올라오다가 뭐 회사가 뭐 안 좋니 많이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유상증자 권리락이 유상증자가 진행이 돼요.
예, 예, 예.
모르시죠? 알고 계세요?
예, 예, 예. 그거 한다면 잘 몰라가지고 잘 여쭤보려고.
음.
예, 예, 예.
어, 그러니까 유상증자가 진행되고 어제 권리락이 있어서 어제까지 들고 계셨으니까 이게 이제 다음 달에 일월 십칠일하고 일월 십구일 날 이제 권리락이 오는데 그 전에 이제 내가 이걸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 권리를 줘요.
예, 예. 예,
그걸 증권사에 전화하세요.
예.
내가 이 보유하고 있는 증권사 있죠? 예, 연락이 올 텐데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권리는 언제 팔고 그리고 유상증자 청약은 어떻게 받느냐라는 부분을 물어보시고요.
예,
저는 청약을 받는 것도 나쁘진 않는데 다 받는 것보다는 조금 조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예.
왜냐하면 금액이 또 클 수 있잖아요.
예,
근데 그, 그 현금이 어디 있어, 그죠? 그러니까 조절을 해서 좀 대응하고 신주인수권은 만약에 팔면은 몇만 원 단위 어떤 팔아서 현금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그런 것들도 증권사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
아,
제가 여기서 답을 못 드려요. <laughs> 그러니까 증권사에 전화하시면은 분명히 그런 권리가 있으니까 어머니 잘 모르실 것 같으니까요. 이거는 지금 얼마까지 가고가 아니고요.
예.
시간 기다리면 올라옵니다. 경기 민감주에서 어, 시장이 안 좋다가 침체해서 가장 먼저 회복하는 게 화학 쪽일 거예요. 얘가 화학이잖아요.
예.
그죠? 그러니까 기다리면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
예, 예. 예.
일단은 유상증자 부분부터 먼저 해결을 하세요. 까먹고 또 넘어가면은 내 아까운 일부의 수익을 버릴 수 있으니까요. 꼭 전화해보세요. 아시겠죠?
그러면 이십일만 원까지나 올라오겠지요?
네, 이십만 원 넘어오면 전화 주세요. 아시겠죠?
예, 아이고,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